열심히라는 말이 먼저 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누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? 너가 공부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이제 주어가 생략이 되는데 너가, 네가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. 공부할수록이 세 번째 동사로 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더 좋은 성적을 이라는 말이 네 번째 비교급으로 올 거고요. 다시 이제 주어로 너는이 와야 되고 받을 거야가 동사 부분이 마지막에 여섯 번째로 오면 됩니다. 그럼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더 열심히라고 했어요. 비교급 써야 되죠. the비교급, the비교급 부분이기 때문에 the 쓰고 열심히라는 말은 hard인데 거기다가 er 붙여서 harder이라고 쓰면은 더 열심히라는 말이 됩니다. 그리고 네가 라고 했기 때문에 주어 you 써야 되고요. 공부하다라는 동사 study를 쓰는 거죠. The harder you study 이렇게 썼고요. 그 다음 컴마 한번 찍어주고 그 다음에 더 좋은 성적을 이라고 했어요. 더 좋은 성적은 the 쓰고 비교급, 좋은은 good이죠. 여기 보면 good grades 적혀 있는데 얘의 비교급 better 쓰면 됩니다. good의 비교급은 better죠. 이게 더 좋은이란 말이고 성적은 grades죠. grades. 셀 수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써줬고요. 그 다음에 너는 받을 거야 해가지고 you 주어 쓰죠. 그 다음 받다는 get인데 받을 거야 라고 했으니까 미래 형태니까 will get이라고 써주고 문장 마무리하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the harder you study, the better grades you will get 이렇게 하면은 더 열심히 너가 공부할수록 더 좋은 성적을 너는 받을 거야.